리플이 방금 전 세계 금융 지도를 통째로 바꿀 거대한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단 하루 만에 알엘유에스디 육천팔백만 개를 기습적으로 찍어냈거든요. 여러분, 이게 단순히 코인 발행인 줄 아십니까? 아닙니다. 이건 월가와 일본의 거대 자본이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올 최후의 문을 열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이 신호를 읽지 못하면 여러분은 이천이십육 년 역사상 가장 거대한 부의 기회를 눈앞에서 통째로 날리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육천팔백만 개입니다. 리플이 단 하루 만에 알엘유에스디를 무려 육천팔백만 개나 찍어냈거든요. 세 차례에 걸쳐서 쉴 새 없이 연달아 발행했는데 리플이 왜 이렇게 급하게 움직였을까요? 단순히 물량을 늘리려고? 아닙니다. 세력들이 지금 뭔가 거대한 판을 짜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거든요. 알엘유에스디가 뭐냐면요, 리플이 야심차게 내놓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일 알엘유에스디가 정확히 일 달러 가치로 고정되어 있죠. 그런데 이게 나온 지 일 년도 차에 안 됐는데 지금 총 발행량이 십삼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일조 구천억에 달합니다. 미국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이미 톱파이브에 진입했단 말이죠. 여러분, 이 성장 속도가 과연 정상이라고 보십니까? 오늘 저는 리플이 왜 갑자기 알엘유에스디를 미친 듯이 찍어내고 있는지 그 장막 뒤에 숨겨진 세력들의 다음 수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전체 규모가 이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구십 조에 육박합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시장을 그동안 누가 먹고 있었느냐? 바로 테더와 서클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독식하고 있었거든요. 리플이 여기 끼어들겠다고 했을 때 일 년 전만 해도 다들 비웃었습니다. 불가능해 보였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현실을 보세요. 알엘유에스디가 십삼억 달러를 돌파하고 톱파이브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어떻게 이런 기적이 가능했을까요? 리플이 그동안 뒤에서 뭘 깔아놨는지 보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일본 에스비아이와의 파트너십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에 에스비아이 브이씨 트레이드를 통해 알엘유에스디가 일본 시장에 정식으로 출시되거든요. 에스비아이는 일본 최대 금융그룹 중 하나잖아요. 그들이 알엘유에스디를 대놓고 밀어주기로 한 겁니다. 일본 시장 하나만 열려도 수십억 달러 규모의 수요가 그냥 보장되는 셈이죠. 두 번째는 치밀한 multi-chain 전략입니다. 알엘유에스디는 엑스알피 레저에만 갇혀있지 않습니다. 이미 이더리움 체인에도 십억 개 이상 깔려 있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이더리움 생태계의 풍부한 디파이 유동성을 그대로 빨아들이겠다는 겁니다. 엑스알피 레저의 압도적인 속도와 이더리움의 유동성을 동시에 잡겠다는 무서운 설계란 말이죠. 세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은행들이 직접 요청했습니다. 리플 씨이오 갈링하우스가 직접 밝혔죠. 은행들이 스테이블 코인이 필요하다고 먼저 요청해왔다. 알엘유에스디는 리플이 억지로 만든 게 아닙니다. 기관들이 원해서 만들어준 것이고 이미 임자가 정해진 물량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왜 하필 지금 육천팔백만 개를 이렇게 급하게 찍었을까요? 여기서 세력들의 다음 수가 보입니다. 우선 대형 거래소 상장을 앞두고 유동성을 미리 확보해 놓는 것일 수도 있고, 아미나뱅크 같은 거물급 기관 파트너십 발표가 임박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일 분기 일본 출시를 앞두고 미리 물량을 쌓아두는 작업일 가능성이 매우 높단 말이죠. 여러분들 뭔가 눈치채셨습니까? 리플이 알엘유에스디를 찍어내는 건 단순히 코인 발행이 아니에요. 기관 대자본이 들어올 입구를 아주 넓게 확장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거든요. 세력들은 항상 대중보다 한 발 앞서 움직입니다. 물량을 미리 꽉 채워놓고 공식 발표가 터져서 가격이 뛰기 시작하면 그때 개미들이 뛰어들지만 이미 기차는 떠난 뒤란 말이죠. 테더가 처음 나왔을 때를 기억해 보세요. 그때 누가 관심을 가졌습니까? 아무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테더 시가총액이 얼마입니까? 천사백억 달러, 우리 돈 이백조가 넘습니다. 알엘유에스디가 지금 정확히 그 길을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출시 일 년 만에 톱파이브라면 삼 년 후에는 어디까지 올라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알엘유에스디가 커지면 엑스알피한테 뭐가 좋으냐고 물으시겠죠? 알엘유에스디 거래가 늘어날수록 엑스알피 레저 위에서 transaction이 폭발하게 됩니다. 네트워크 사용량이 늘면 엑스알피의 가치는 자연스럽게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결국 모든 길은 엑스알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지금 리플이 하고 있는 일들을 보세요. 은행 라이선스 확보했고 이티에프 승인됐고 알엘유에스디는 톱파이브에 들어왔으며 이제 일본 출시만 남았습니다. 이 퍼즐 조각들이 단 하나로 맞춰지는 순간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개미들이 뉴스 보고 와, 대단하네 하며 감탄만 하고 있을 때 세력들은 이미 창고를 가득 채우고 미소 짓고 있을 겁니다. 육천팔백만 개. 이 숫자가 단순히 찍어낸 코인의 양인지 아니면 다가올 거대한 폭풍의 전조인지, 이걸 미리 읽고 대비하는 자와 그냥 흘려보내는 자, 이 한 끗 차이가 이천이십육 년부의 지도를 완전히 다시 그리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단순히 코인 하나가 오르고 내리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건 지난 백 년 동안 세계를 지배해온 종이화폐의 시대가 저물고 디지털 자산의 시대가 열리는 거대한 역사적 현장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주위를 둘러보세요. 땀 흘려 번 돈의 가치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눈 녹듯이 사라지고 있는 현실, 마트 가기가 무섭고 자산 격차는 갈수록 벌어지는 이 상황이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기득권들이 낡은 금융 시스템을 버리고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해 고의로 판을 흔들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무한대로 찍어내는 달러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것을요. 자, 이 기사 보시면요. 달러의 종말 그리고 그레이트 리셋, 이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기득권들은 이미 이렇게 대놓고 신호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레이트 리셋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실물 자산을 디지털화하고 블록체인 위로 옮기려는 거죠. 그 새로운 금융 질서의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리플이 떡하니 버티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시기야말로 계층 이동이 막힌 지금 시대에 우리가 부의 추월차선을 탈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는 겁니다. 새로운 시스템에 먼저 올라탄 사람은 상상도 못할 부를 거머쥐겠지만 낡은 시스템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나중에 그 기회를 놓친 것을 크게 후회하며 새로운 부의 물결에 올라타지 못한 신세가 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리플을 쥐고 있다는 건 단순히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새로운 세상으로 가장 먼저 들어갈 수 있는 브이아이피 통행증을 확보했다는 뜻입니다. 가격이 좀 흔들린다고 해서 이 소중한 통행증을 찢어버리실 건가요? 남들이 비웃든 말든 우리는 이 티켓을 꽉 쥐고 끝까지 가야 합니다. 리플은 장기적으로 확실히 오를 겁니다. 이제 리플은 완전한 대장주가 됐으니까요. 대장주가 됐다는 건 그만큼 안정적이라는 의미지만 동시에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두 배, 세 배? 물론 좋은 수익이죠. 하지만 이 정도로 경제적 자유를 얻기는 힘들죠. 그렇다면 단기간에 코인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제가 이 답을 찾기 위해 지난 육 개월 동안 정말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해외 벤처 캐피탈 보고서와 월가 비공개 문서를 뒤졌고 밤새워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해외 투자자들의 의견도 모으면서 찾아낸 결과를 오늘 이 영상에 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이천십칠 년 리플 삼백 원일 때, 이천이십 년 비트코인 천만 원일 때, 이천이십일 년 솔라나 삼만 원일 때 그렇게 기회를 놓쳤죠. 그때 딱 백만 원만 넣으셨어도 지금 수억 원 들고 계실 겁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앞에 똑같은 기회가 왔습니다. 다만 이번엔 다릅니다. 이번엔 제가 정확한 로드맵을 드리겠습니다. 언제 사고 언제 팔고 어떻게 대응할지 말이죠. 십 년 후 이천삼십오 년 그때 그 영상 끝까지 봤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하지 마시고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엑스알피는 분명히 그 역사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이 임박했고 연준이 공식적으로 디파이를 인정했으며 에스이씨와의 소송도 종결됐죠. 리플이 깔아놓은 고속도로는 거의 완공 단계입니다. 엑스알피의 기술적 우월성은 이미 증명됐고 제도권 편입도 확실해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리플 이티에프 승인 소식에 시장이 들썩이는 동안 월가에선 이미 다음 수를 준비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블랙록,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이 세 거물이 최근 비공개 미팅에서 그들이 진짜 주목한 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아니었습니다. 리플 이티에프도 아니었어요. 훨씬 더 거대한 시장이었죠. 비트코인 이티에프요? 그건 본게임 시작 전 예고편에 불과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 월가의 수조 달러, 아니 수경 달러가 앞으로 어디로 흘러 들어갈지 그 거대한 자금 흐름의 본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단순한 트렌드 분석이 아닙니다. 지금 뉴욕 월가에서 가장 은밀하게 움직이는 자금들, 그 흐름의 진짜 목적지에 대한 이야기죠. 여러분이 아무리 검색해도 보고서를 뒤져봐도 쉽게 찾을 수 없습니다. 왜일까요? 이건 아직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은 기관들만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다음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주제는 그 모든 흐름의 최종 종착점, 바로 알더블유에이, 실물자산 토큰화와 에이아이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가 한 발언을 기억하시나요? 금융의 다음 세대는 자산의 토큰화다. 제이피모건은 이미 자체 블록체인 위에서 채권 거래를 시작했고요. 골드만삭스는 디지털 자산 부서에 수백억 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앞으로 리플의 생태계 확장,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알더블유에이가 결합하면서 월가의 자금 이동 구조 자체가 완전히 새로 설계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뉴욕의 헤지펀드와 글로벌 자산운용사들은 단순히 코인을 사고 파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으로 옮기는 시스템 위에 다음 세대 금융의 지도를 그리고 있는 겁니다. 엑스알피가 그 고속도로라면 알더블유에이와 에이아이는 그 위를 달릴 가장 빠른 차량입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인프라보다 그 인프라를 활용하는 프로젝트가 더 빠르게, 더 높게 올랐습니다. 아마존이 인터넷 인프라를 활용해 폭발했듯이 우버가 스마트폰 인프라 위에서 성장했듯이요. 이게 이론이 아니에요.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핵심 전략이 바로 이겁니다. 안정적인 대장주를 모으면서도 동시에 그 생태계 속 숨겨진 보석을 찾아내죠. 실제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몇 달 전 소개해드린 사로스라는 종목 기억하시나요? 사로스는 엑스알피 레저 위에서 작동하는 거래 플랫폼인데요. 쉽게 말하면 리플이 고속도로라면 사로스는 그 고속도로 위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거래소인 거죠. 엑스알피 레저가 성장하면 그 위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사로스도 같이 거래량이 자연스럽게 폭발하는 구조인데, 실제로 리플이 은행들과 파트너십을 확장하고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사로스의 일일 거래량이 삼 개월 만에 무려 팔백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히 놀라운 성장이죠. 하지만 진짜는 여기서부터였습니다. 리플 이티에프 승인과 나스닥 상장 기대감이 커지면서 사로스 가격은 통제 불능 상태로 치솟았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천삼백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이때 백만 원만 투자했다면 일억 삼천만 원, 오백만 원이었다면 육억 오천만 원. 리플 생태계 확장의 힘으로 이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는 거죠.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제가 지난 일 년간 리플 관련 코인 사십칠 개를 추적한 결과 평균 수익률이 팔백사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상위 다섯 개 코인은 모두 천 퍼센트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에 중점 투자하면서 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소액을 이런 숨겨진 종목에 반복 투자하시다 보면 엑스알피만 보유했을 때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경제적 자유를 얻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엑스알피는 확실합니다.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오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오 년? 십 년? 만약 같은 생태계 안에서 더 빠르게 성장할 프로젝트가 있다면, 리플의 성공을 그대로 따라가면서도 수익률은 십 배 더 빠른 방법이 있다면 그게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기회입니다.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집중해주세요. 왜냐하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알더블유에이가 정확히 뭘까요? Real World Asset, 실물 자산입니다. 부동산, 채권, 주식, 미술품, 심지어 명품 가방까지 모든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서 조각내서 거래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강남 아파트 한 채 삼십억이에요. 보통 사람은 살 수 없죠. 하지만 이걸 삼천만 개로 쪼개서 한 조각에 천 원으로 만들면 누구나 강남 아파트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알더블유에이예요. 그런데 이 시장이 얼마나 클까요? 보스턴 컨설팅 그룹 보고서를 보면 충격적입니다. 이천삼십 년 전 세계 토큰화 자산 시장이 십육조 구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경 삼천조 원입니다. 경이에요. 조가 아니고. 대한민국 지디피가 이천조인데 그것의 백 배가 넘는 시장이 열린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왜 한국 뉴스에선 이 이야기를 안 할까요? 왜 네이버에 검색해도 잘 안 나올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아직 대중은 모르기 때문이죠. 하지만 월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자금을 쏟아붓고 있어요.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만 블랙록이 알더블유에이 관련 프로젝트에 투자한 금액이 얼마인지 아세요? 팔십칠억 달러, 우리 돈으로 십일조 원입니다. 단 일 년 만에 한 회사가 쏟아부은 금액이죠. 그리고 이건 블랙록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이피모건은 자체 블록체인 어닉스를 통해 이미 하루 십억 달러 이상의 채권을 거래하고 있고요. 골드만삭스는 디지털 자산 플랫폼에 연간 오천억 이상을 투자 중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핵심 질문입니다. 이경 삼천조 원 규모의 시장, 수억 개, 수십억 개의 토큰화된 자산이 동시에 거래됩니다. 부동산 토큰, 채권 토큰, 미술품 토큰, 명품 토큰, 이들의 실시간 가격 평가는 누가 하죠? 최적의 거래 상대방 매칭은, 사기 방지와 규제 준수는 사람이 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일억 개의 자산을 사람이 관리한다고 상상해보세요. 몇 명이 필요할까요? 몇만 명? 몇십만 명? 비용은 또 얼마나 들까요? 답은 하나뿐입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 그럼 에이아이가 금융을 얼마나 바꿀까요? 숫자로 보시죠. 골드만삭스 보고서에 따르면 글로벌 금융산업은 매년 규제 준수 비용으로만 이천칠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백육십조 원을 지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중 칠십 퍼센트는 에이아이 자동화로 절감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삼백육십조 원의 칠십 퍼센트면 이백오십조 원이에요. 그럼 은행들은 도대체 이 돈을 어디에 쓰고 있는 걸까요? 답은 간단해요. 사람이 하는 단순 반복 업무에 쏟아붓고 있는 거죠. 이십사 시간 거래 모니터링하는 직원, 자금 세탁 방지하는 팀, 신용평가하는 부서, 최적 결제 경로 찾는 인력, 이 모든 걸 사람이 직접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 에이아이가 이걸 일 초 만에 오류 없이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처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이피모건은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제이피모건은 에이아이 시스템 코인을 도입했습니다. 결과는요? 연간 삼십육만 시간의 인력을 절감했습니다. 삼십육만 시간이에요. 직원 백칠십 명이 일 년 동안 일하는 시간입니다. 이게 단 한 개 은행의 이야기입니다. 전 세계 은행, 증권사, 보험사가 모두 에이아이를 도입하면 수조 원, 아니 수십조 원이 절감됩니다. 자, 여기서 모든 게 연결됩니다. 알더블유에이 시장 이경 삼천조 원, 에이아이 절감 비용 이백오십조 원, 이 두 개가 만나는 지점. 바로 여기에 우리가 찾던 답이 있습니다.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폭발하려면 에이아이가 필수입니다. 에이아이가 금융을 장악하려면 알더블유에이 같은 거대한 시장이 필요합니다. 마치 스마트폰과 앱스토어처럼 아이폰 없이는 앱스토어가 의미 없고 앱스토어 없이는 아이폰이 반쪽짜리인 것처럼 알더블유에이 없이는 에이아이가 쓸모없고 에이아이 없이는 알더블유에이가 작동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거래의 기반이 되는 건 결제 속도와 정산 안정성입니다. 수십조 달러 규모의 실물 자산이 움직이려면 빠르고 확실한 네트워크가 필요하죠. 바로 그 부분에서 엑스알피 레저가 선택받은 겁니다. 은행 시스템보다 빠르고 이더리움보다 효율적이며 중앙기관 없이도 글로벌 자본을 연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알더블유에이, 에이아이, 거대한 시장 다 좋은데 정작 중요한 건 하나죠. 어떤 코인에 투자해야 하는가? 제가 육 개월 동안 추적한 끝에 블랙록과 대형 기관들의 자금이 흐르고 있는 프로젝트를 찾아냈습니다. 이 코인은 알더블유에이 자산의 실시간 가격 평가와 거래 중개를 에이아이로 자동화하는 핵심 프로토콜입니다. 쉽게 말하면요, 알더블유에이 시장의 뇌 역할을 하는 거예요. 수억 개의 토큰화된 자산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최적의 거래를 연결하며 사기를 막고 규제를 준수하도록 관리합니다. 이미 testnet에서 주요 기관들과 파일럿을 진행 중입니다. 아시아 삼 대 은행 중 하나가 참여하고 있는데요. 월 거래량 오백억 달러 규모 처리에 성공했습니다. 유럽 최대 자산운용사도 참여 중이죠. 전 세계 칠십삼 개국 십오만 개 노드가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있고 지난달 거래량이 천이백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고작 천이백억 원, 같은 분야 경쟁사인 체인링크는 십삼조 원이거든요. 무려 백 배 차이가 납니다. 아직 한국 거래소엔 미상장이라 정보 비대칭이 극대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현재 가격은 백이십 원 부근에 있는데요. 조용히 스마트 머니, 그러니까 기관들이 매집 중인 구간입니다. 실제로 on-chain 데이터를 확인해보면 지난 이 주 동안 백만 달러 이상 지갑 주소가 서른칠 개나 증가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고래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시장의 고래들은 대중의 관심이 아닌 데이터를 보고 먼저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게다가 월가 비공개 분석에 따르면 해당 프로젝트의 삼 단계 잠재적 성장 촉매를 근거로 들었습니다. 일 단계 육 개월 내 메이저 거래소 상장을 통한 본격적인 유동성 확보와 가치 재평가, 이 단계 일 년 내 주요 기관 정식 도입 발표로 인한 새로운 자금 유입과 시장 신뢰도 확보, 삼 단계 이 년 내 알더블유에이 에이아이 융합 표준 프로토콜로 자리매김하며 대체 불가능한 기술적 입지 구축. 이 모든 과정이 이루어진 순간 육 개월 내 백 배, 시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단계에서는 무려 천 배 이상의 랠리 가능성을 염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선택은 두 가지입니다. 남들이 모두 이야기할 때 뜨거운 꼭대기에서 추격 매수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처럼 조용할 때 저와 함께 분석하고 먼저 자리를 잡으시겠습니까? 자, 지금 이 기회를 잡을지에 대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바로 지금 최초 선두에서 자리를 잡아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몇 달 사이에 세 가지 거대한 이벤트가 연달아 터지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팔 일 바이낸스 상장 신청 마감일입니다. 내부 정보에 따르면 이 프로젝트가 최종 후보 세 개 안에 들어가 있어요. 두 번째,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이일 엔비디아 에이아이 에너지 서밋 개최 예정입니다. 알더블유에이, 에이아이 융합이 핵심 의제죠. 세 번째, 이천이십육 년 이월 에스이씨가 알더블유에이 규제 가이드라인을 발표합니다. 이 세 가지가 맞물리는 순간 기관 자금이 한꺼번에 밀려 들어올 겁니다. 그 전에 포지션을 잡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시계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종목을 가려놓긴 했지만 일부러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니고요. 최근 제가 영상에서 정보를 공개하다 보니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제대로 못 챙기시는 분들과 제 정보를 악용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영상에서는 직접적인 종목 공개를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 대신 오늘 다룬 이 핵심 내용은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한 알더블유에이, 에이아이 융합혁명의 진짜 정체와 월가 비공개 분석 자료, 그리고 단계별 리스크 관리 전략까지 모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정보 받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고요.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설명란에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파란색 링크로 된 비공개 분석 리포트 지금 확인하기를 클릭하신 후에 받으실 방법을 선택하시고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프로젝트 정체, 코인 이름, 구체적인 매수 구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별 목표 매도 가격까지 포함된 완벽한 투자 전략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저는 어떠한 금전 요구도 하지 않아요. 유료 멤버십도 없고요. 후원도 받지 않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이 선한 영향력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만약 이번 기회를 통해 정말로 큰 수익을 얻게 되신다면 그 수익의 단 일 퍼센트만이라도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사용해 주셨으면 합니다. 작은 나눔이 모여 세상을 바꾸는 큰 힘이 되듯이 우리가 얻은 경제적 자유가 사회에 조금이나마 선한 영향력으로 돌아간다면 그것은 돈 이상의 가치를 지니게 될 겁니다. 절대 무리한 큰 돈보다는 십만 원, 오십만 원 정도의 소액이어도 충분합니다. 이경 삼천조 알더블유에이 시장과 에이아이 혁명이 만나는 그 중심, 폭발적으로 성장할 단 하나의 프로젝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설명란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 인생을 바꿀 마지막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모두의 성공적인 투자 그리고 의미 있는 한 해를 기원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